한국에서 외국인 코치의 하루는 어떻게 시작될까요? 아침 일찍 일어나자마자 세수를 하고 스킨케어를 해요. 그 다음 친구를 깨우고 함께 아침을 준비해 먹어요. 친구도 맛있게 아침을 먹고 있어요.
김치볶음밥.
오전 훈련을 준비하고 스키 운동장으로 가요. 도착하면 아이들에게 오늘 훈련 내용을 설명하고 운동을 시작해요.
Are you ready?
Yes!
열심히 훈련하지만 재미도 절대 놓치지 않아요.
Legend. Кайран кетейік.
이제 점심시간, 솔로탄을 먹으러 왔어요. 추운 훈련을 마친 아이들에게는 케이크 부산이 빠질 수 없죠. 그리고 오늘 제 친구가 서울로 돌아가요. 솔직히 너무 아쉬웠어요.
Bye bye.
이제 휴식 시간입니다. 잠깐 잘 동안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오후 3시에 다시 훈련장으로 출발해요. 아이들이 훨씬 더 가볍게 움직여요. 훈련이 끝나고도 우리는 노는 걸 잊지 않아요.
Are you ready? You ready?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Пока.